어, 한국의 국민들에게 음, 어, rest in peace, 조전, 명복을 빈다.
음. 음.
어, 뭐 그러면서 terrible하다.
음.
한국 대선은 공산주의자들이 한국을 점령했고 한국 대선을 이겼다.
음.
이런 그 에스엔에스 메시지를 올렸는데 그런 시각을 더해줄 뿐이다.
음. 민주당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발표, 한국의 이십오 퍼센트 상호 관세 부과 발표 이후에 민주당 대변인이 글을 올린 게 있어요. 뭐 일개, 어, 무슨 보좌관도 아니고 민주당 대변인입니다. 글을 이런 내용을 올렸어요. 동맹국 간의 신뢰를 저버리는 일방주의다. 동맹을 말하면서 일방적 관세를 들이대나 미국의 일방주의에 단호히 맞서야 된다. 이 지-, 민주당 집권 여당이라고 하는 민주당의 대변인이 이 지금 공개적으로 밝힌 내용인데 미국에 맞서 싸워보겠다 뭐 이런 건가요?
음, 이거는 이제 김지호라고 뭐 얼굴 아는 분들도 있는데 민주당 대변인 중에서도 좀 젊은 축에 속하고 굉장히 극렬한 좌파예요.
예. 네. 음.
어, 말을 좀 막 합니다.
네.
어, 이 친구 좀 너무 왼쪽인데 어, 에스엔에스에 오늘 글을 올렸어요. 그러니까 민주당의 대변인의 그 어떤 공식적인 자격으로 국회 평론관 같은 데서 했으면 이게 파장이 엄청 큰데 자기도 이렇게까지 말하면 파장이 클 것 같으니까 어, 그냥 자연인 김지호로 에스엔에스에다 올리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파장을 최소화하려는 듯한 모습을 보였어요.
아, 그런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나중에 문제가 되면 아, 난 에스엔에스에 글도 못 쓰나? 뭐 이렇게 될 것 같아서.
음. 음.
자, 앞서 잠깐 그 시진핑 얘기의 마지막을 장식하자면 그런 얘기 좀 하고 싶어요.
네.
시진핑의 실각은 이재명 정권에도 치명타입니다.
음.
음, 왜냐하면 시진핑이 시월에 에이펙 오는 걸 위해서 지금 잔뜩 공을 들이고 있거든요.
네.
그, 어, 그 이전 대선 전부터 막 돈 쓰라고 압박해가지고 경주에다 돈을 엄청 갖다 줬어요.
음.
거기 막 꽃길 깔고 지금 그 정, 이 더위에 지금 공사하느라고 한창 일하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시진핑을 중심으로 모든 이재명 정권이 대중 전략을 짰어요.
네.
그런데 시진핑이 실각을 한다? 그래서 뭐 만약에 시월 에이펙에 딴 사람이 온다든가 못 온다? 뭐 이러면 이 이재명 정권의 대중 전략을 다 수정해야 돼.
음. 음.
다 수정해야 하고 또 원자바오 전 총리가 만약에 실권을 특히 경제 분야 실권을 틀어쥐잖아요.
음.
그러면 미국과 그렇게 나쁘게 가질 않아요.
음.
원자바오는 집권 때도 미국과 서방을 잘 아는 그런 지도자였습니다.
음.
애민 지도자고.
음.
그래서 원아저씨란 별명으로 지금도 좋아해요. 과거에 저우언라이, 주은래 전 총리처럼 아주 친서민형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사뭇 다를 것이다.
음.
이게 대한민국 입장에서나 미국 입장에서 나쁠 게 없는데 이 좌파들 입장에서는 그냥 시진핑이 미국과 막 싸우고 그런 모습을 좋아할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 김지호 얘기를 이제 여기서 하게 되는데 그 지금 좌파들이 중국 사정을 이재명 좌파들이 굉장히 그 두려운 눈으로 바라보고 있다고.
음. 음.
마치 동유럽이 소련이 무너질 때 동유럽이 동요한 것처럼 지금 그 이 한국의 이재명 좌파들은 어떤 책 보고 공부했습니까?
음. 예.
그 유명한 리영희의 전환시대의 논리 아니에요? 운동권이라면 뭐 이 회독, 삼 회독 밑줄 쳐면서 봤다는 그 책.
음.
그래서 그 문재인도 그 생각 때문에 어, 중국은 숭산이요, 한국은 작은 봉우리다.
음.
어, 열세 개 중에 여덟 개 혼밥하면서도 중국 중국 했던 거 아닙니까? 중국 길거리만도 먹으면서도. 어, 그런 식으로 지금 이재명 좌파들은 중국의 어떤 중심이 무너진다고 생각하고 있다. 음. 이 점을 가지고 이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음.
이 김지호, 저도 방송을 좀 같이 해봤는데 말을 굉장히 막 하더라고요. 음, 이 친구 굉장히 막 합니다. 그래서 이 일방주의다? 동맹국 간의 신뢰를 무너지, 무너뜨리는 일방주의다? 음. 이거 만약에 박찬대가 얘기했으면 음. 큰일 나는 얘기예요. 근데 박찬대급이 아니라 그냥 대변인 중에서도 배지도 안 단 젊은 대변인이 에스엔에스 한 얘기다. 자, 그러면서 일방주의에 단호히 맞서야 한다.
음.
그러면서 말하는 게 단일대오 얘기를 해요. 그 단일대오 운동권이 좌파들이 쓸 때 무슨 말로 씁니까? 미 제국주의에 맞서는 단일대오 이런 거 아니에요?
네.
이런 말을 지금 써, 태연히 썼다.
음.
이게 좌파들의 속내예요.
음.
미국의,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바라보는, 음. 왜 미국에 끌려가냐. 음. 우리에게는 시진핑 형도 있고 세계 이 위의 그 무역 대국인 중국이라는 어마어마한 시장이 있다. 우리 중국하고 손잡고, 어? 동남아나 이런 데로 넓히고, 어, 러시아도 가스를 러시아에서 사오고, 제가 노-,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얘기들을 이 좌파 운동권 출신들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 입장을 김지호가 대변한 것이다.
음.
저는 그렇게 보면서 사실 트럼프가요, 그 오늘 어, 조간신문 일면에 보도된 내용을 보니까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음.
어, 미국 시간 칠월 팔일 워싱턴 백악관에서 음. 내각회의가 열렸는데 트럼프가 그런 얘기를 했답니다. 한국의 방위비를 연 백억 달러로 올려야 한다.
음. 네.
자, 우리나라가 방위비를요, 지금 일 년에 일조 사천억 원쯤 냅니다.
음.
이거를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어, 일조 오천백구십이억 원 내기, 내기로 바이든하고 합의를 했어요. 그 윤석열 정부 때.
네, 네.
그래서 그 인상률을 팔 점 삼 퍼센트 포인트로 억제를 잘 해놓은 거 아닙니까? 음. 그런데 트럼프가 이재명 정부를 향해서 어, 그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한 열 배 정도 더 내라.
거의 열 배죠.
아, 더 내라.
거의 열 배죠. 어, 그 정도 감당할 수 있다.
예.
You are rich country. 어? 우리가 그리고 당신들 군대에다 그 대신 그 군대 보내서 지켜주고 무기 대주고 했는데 이런 얘기를 그냥 했다는 거예요.
음. 네네.
그냥 이거는 내각회의에서 해서 보도가 되는데 그게 속내 아니겠습니까? 거기다가 기자들에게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그리고 위성락이 지금 만나러 갔잖아요.
네.
근데 위성락한테 마르코 루비오가 했다는 얘기는 딱 두 마디입니다. 어, 공감한다. 아, 한미 정상회담을 빨리 좀 열어주세요. 열어야 할 거 아닙니까? 뜻을 같이 한다.
음.
그거 안 만나도 할 수 있는 얘기예요. 음. 날짜 좀 어떻게 잡을 수 없을까요? 칠월 안에? 어떤 얘기도 하지 않았어요.
음. 통상적인 원칙적인 얘기만 했다고 알려졌죠.
그렇죠. 그러면서 어, 더 깜짝 놀랄 얘기는 그 위성락 따라간 관계자 보고 음. 그 미국 측의 실무 관계자가 아, 이 사람들아 그렇게 못 알아들어? 정상회담 앞서서 관세 방위비 일괄 협상부터 만족할 만하게 해야 정상회담은 있다.
음. 음.
정상회담은 없다. 다시 말해서 선협상 타결 후 한미 정상회담이라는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음.
음. 자, 그러면 대통령실에서나 또 위성락 실장이라는 사람이 지금 가서 하려고 그토록 애를 쓰는 게 뭡니까? 한미 정상회담 칠월 중순 이전에 잡아가지고 거기서 top-down 방식으로 다 해결하자는 거 아니에요. 물 건너 갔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런 네. 협상은 없다.
예.
그런 한미 정상회담은 열리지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런 낌새가 좀 들어가니까 이 김지호 같은 그 어? 어, 극좌 성향의 지금 민주당 대변인이 어, 일방주의다. 미국의 일방주의를 동맹에게 이렇게 강요할 수 있느냐. 우리는 단일 대우로 맞서야 된다. 아니 누구랑 단일 대우를 하자는 거예요?
근데 이 김재호 이 이제 발언이 언론에 이미 이제 노출이 됐습니다. 언론에 노출이 됐기 때문에 어, 주한미국 대사관에서도 이런 내용은 기본적으로 파악을 할 거 아닙니까?
벌써 했겠죠.
예, 더군다나 이제 민주당 대변인을 맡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본국의 이 상황을 한국에서 지금 최근에 미국 관련된 상황이다 이렇게 반응하는 대응도 있다 이렇게 전해질 거 아니에요? 미국은 어떻게 인식할까요?
아, 그럴 줄 알았다겠죠.
예.
어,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기대가 없어요.
음.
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로라 루머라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직언을 하고 보고서를 내는 마가의 핵심 어, 운동가가 있어요.
예.
이 사람은 그냥 그 무슨 극우 운동가가 아니에요.
음.
로라 루머. 어, 그냥 그 저 실제적인 전략안을 내는 그런 참모. 백악관에도 수시로 가고 부통령 하, 앞에서 대통령 앞에서 이 자료 내고 이런 상황이다라고 보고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그랬잖아요.
음.
어, 한국의 국민들에게 음, 어, rest in peace, 조전, 명복을 빈다.
음. 음.
어, 뭐 그러면서 terrible하다.
음.
한국 대선은 공산주의자들이 한국을 점령했고 한국 대선을 이겼다.
음.
이런 그 에스엔에스 메시지를 올렸는데 그런 시각을 더해줄 뿐이다.
음.
아, 지금 동맹으로서 협상을 하고 방위비를 올리고 어, 먼저 협상이 안 끝나면 뭐 어, 한미정상회담은 할 생각하지 마라. 이런 입장이 이미 전달이 됐다는데도 음. 이런 얘기를 어, 대변인 그 어, 밑에이긴 하지만 어쨌든 spokesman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민주당이 얘기했다고 한다는 것은 미국의 조야, 보수 조야가 뭐라 그러겠어요. 역시 얘네들은 안 돼. 음, 얘네들하고는 무슨 협상이니 뭐니 할 것이 없다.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제가 보기에도 어, 그 백악관에서 나온 두 마디, 한국의 방위비를 열 배로 올려야 한다. 그 다음에 이 쌀시장, 쇠고기 시장, 월령 삼십 개월 이상. 그런 거에 대해서 하나도 양보를 지금 안 하고 있잖아요.
음.
지금 제가 보기에는 양보할 건 과감히 좀 양보를 해야 된다.
음.
트럼프 대통령의 스타일상 양보를 받아야 뭘 내주는 스타일이에요.
음.
근데 그냥 위성락이 가가지고 어 계속 아니 왜 저 한미 정상회담 날짜부터 좀 잡아달라.
네.
이런 식으로 자꾸 그 독촉만 하니까 뭐 준 것도 없이. 그러니까 아이고 알아듣게 루비오는 그렇게 말 안 했는데 루비오 밑에 있는 사람이 한국 측 방문단에게 그랬다잖아요. 아, 이 사람들아 협상부터 하고 협상의 결과가 좋아야 점 한미 정상회담을 한다.
음.
그렇지 않으면 한미 정상회담은 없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자, 이 상황에서 지금 김종인, 이언주, 김의영이 미국 특사로 갑니다. 정작 가 있는 국가안보실장 유성락, 아, 이 통상본부장 여한구, 이 사람들은 관세협상이든 뭐 정상이든 회담이든 미국과의 아주 뭐 실익 차원에서 보면 아무런 진전이 없어요. 미국 특사에게 가는 게, 그리고 이런 사람이 간다는 게 이런 정도 인력풀밖에 없냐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김종인 씨가 특사의 그 제일 뭐 원 단장은 아니죠.
예.
이언주가 단장이 되니까 그 이 김종인 씨가 가는 걸 보고 아 무슨 노인 그 미국 그 여행, 여행 시켜줄 일이냐.
네.
저 사람이 가서 뭘 하겠어요. 음. 아는 사람이 미국 현재의 트럼프 정부 내에 한 사람도 없어요.
음.
저는 뭐 영어나 좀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 이 사람이 하다못해.
어느 방송에서는요, 레이건 때의 그 인력풀을 가지고 있는 에, 김종인을 왜 트럼프 때 보내느냐 <laughs> 이런 얘기 하더라고.
그렇죠. 레이건 시절이면 레이건 대통령은 벌써 돌아갔고 그 사람들 다 집에서 손주 보거나 증손자 보고 있어요.
예. 예.
그 나이로도 그렇고 이 독일통 아닙니까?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그리고 독일의 사회주의적 그런 그 경제 이론을 배워서 와가지고 그래서 그냥 마르고 닳도록 외치는 게 경제 민주화예요.
음.
그것도 사회주의적 사상에 입각한 경제론 아닙니까? 뭐 그런 사람을 왜 갑자기 뭐 미국 특사단에 포함을 시켰는지 도대체 무슨 그 인력풀을 기대했는지. 이 중에 가장 그나마 미국과 인연이 조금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이언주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노스웨스턴대 법학 석사를 땄다.
음. 음.
이 년 미국에서 공부한 게 제가 보기에 미국 체류에 다고 한미 의원연맹 이사예요.
네.
근데 뭐 그 이사라는 것은 여야에 그냥 다 임명이 되는 거니까 어, 이 정도의 그 경력밖에 없어요.
음.
통상의 전문도 아니요.
음.
방위 쪽에 무슨 가서 무슨 누굴 안보보좌관이라도 만나서 말을 할 수 있는 사람도 아니고.
음.
자, 김우영은 더 한심하죠. 이 사람은 은평구청장 두 번인가 하다가 강원도 가가지고 자기 고향 가가지고 뭐 좀 해보려다가 음. 은평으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또 은평에서 배지를 달았어요.
네.
저도 은평 살지만 뭐 이런 사람은 저 왜 가는 거냐 도대체.
아, 감시, 감시시키려고요.
아니 그냥 자리 모자라니까 막내로 주니어로 따라가는 거예요.
네.
저 사람들 셋이 가면은 그래도 무슨 그 프레, 프레스티지 클래스 정도는 태워줄 거고 기내식도 따로 서비스 될 겁니다.
예. 예. 음.
호텔도 좋은 호텔에서 머물고 어 뭐 할 누구 만날 사람이나 있을까?
아닙니다. 저 양반, 저 사람은 어, 이재명의 입장에서 볼 때는 더민주혁신회의 그 또 핵심 멤버였잖아요.
아 그렇죠. 뭐 김우영은 그렇죠.
예, 그러니까 혹시 김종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혹시 자기가 생각했던 어떤 틀을 벗어날까, 엉뚱한 짓을 할까 봐 이재명 입장에서는 예, 좀 감시 도구를 보낸 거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저 특사단을 꾸리려면 이럴 때 무슨 뭐 저 저 어 그 이럴 때 무슨 뭐 저 저 어 그 윤석열 정부 때 두 사람 오유경 식약처장하고 그 말 많은 송미령 그 장관 같은 사람을 그 기용만 할 게 아니라 그때의 통상 라인 실제로 몇 달 전까지 그 같이 머리를 맞댔던 그 통상교섭본부장 물러났지만 그런 사람을 오히려 직전까지 계속 논의를 했던 사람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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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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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들 입장에서 도저히 뭐 내란 공범으로 지금 영장 치려는 한덕수 전 총리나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를 보낼 수 없으면 음. 사실은 저는요, 한덕수 전 총리는 몰라도 음. 이럴 때 만약 최상목 경제부총리 같은 사람을 이재명이 특사로 보낸다고 하면 국민들이 되게 놀랄 거예요.
음.
어? 거기에는 여러 의미를 담을 수 있고 정말 대통령이 진정성을 갖고 어? 한번 뭐 좌우를 떠나서 이 통상 문제를 풀어보려고 하는구나, 그런 의지가 있다고 느껴지지 않을까요?
음. 음.
그런데 뭐 그런 생각조차 안 하고 음. 아니 우리가 지금 내란 공범으로 바로 지금 잡아다가 내란 특검으로 조지고 그 다음에 응? 그 곧 사법 처리해서 영창해 놔야 될, 감옥에 보내야 될 사람을 보낸다? 생각조차 못했을 거라고.
음.
그러다 보니 저런 김종인, 이언주, 철새, 저 네, 김종인 씨 여러 번 얘기하지만 한국 신기록이자 세계 신기록이에요. 다섯 개 정당을 다 색깔을 달리하면서 비례대표 배치를 다섯 번 단 사람.
음.
철새는 저 사람이 철새 중에 철새라고. 음. 그 다음에 네 개의 정당을 오가면서 국, 이 안철수에게 붙었다가 그 이전에 문재인에게 붙었다가 음. 또 이쪽 당으로 왔다가 또 민주당으로 간 그 현대판 철새. 김민세도 원래 이름이 옛날에 김민석이 아니라 김민세였잖아요.
예.
그 철새다고 거기도. 그 철새들을 좋아했는지 저렇게 늙은 철새, 그 여성 철새 저렇게 두 명 엮어서 거기에 지금 우리 허앵커 말씀한 대로 어?
음.
더민주혁신회의의 핵심인 음. 구청장 출신 그 이렇게 엮어서 보내면 미국에서 뭐라 그러겠어요. 아 얘들 이 사람들 뭐하러 오지- 온 거야 도대체.
예.
와가지고 호텔에만 있을 거예요. 누구 만날 사람이 누가 있어.
음.
아마 좌파 그 미국 교포단체에서 세미나나 부르면 거기나 가서 몇 마디 아 미국이 우리를 이렇게 다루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나 하다 오지 않을까.
음.
정말 저는 아 한심합니다. 네.
예. 지금 상당히 지금 어, 한미 정, 한미 간의 관계가 긴장 관계, 이재명 정권을 보는 시선이 매서운데 지금 저렇게 한가하게 김종인, 이언주, 김우영 같은 인물을 미국 특사로 보낸다니 참 누가 봐도 한숨이 나옵니다. 그 장면 살펴봤고요.